당연하지. 김경희 그림책. 친구야, 안녕. 나는 토토야. 만나서 반가워. 나랑 당연하지 놀이 할래? 내가 묻는 말에 넌 당연하지 라고 하면 되는 거야. 이렇게 손도 흔들면서 말야. 쉽지? 준비됐으면 하이파이브. 그럼 시작한다. 나 만나서 반갑지? 나 정말 멋지지? 내 방귀 냄새 고소하지? 오, 잘하는데? 좋아. 그럼 계속 해볼까? 시작하려면 양손 하이파이브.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알지? 내가 너 자랑스러워하는 것도 알아? 그럼 내가 너 사랑하는 것도 알겠네? 내가 웃을 때나 울 때나 밥 먹을 때나 잠잘 때나 아플 때나 장난칠 때나 맨날 맨날 사랑한다는 걸 안다고? 와? 내가 내 친구라서 정말 좋아. 이런 내 마음 알아? 내가 태어났을 때 구름은 덩실덩실 춤을 추고 나무는 짝짝짝 박수를 쳤어. 꽃들은 랄랄라 노래를 부르고 난 기쁨의 눈물을 펑펑 흘렸지. 알고 있어? 실수하는 너도 좋아. 나랑 또 놀 거지? 안아줘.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.